자, 포드 트랜짓 뒷부분에서의 뒷문에서의 실내를 보고 계시고요. 요 가운데는 이제 야간에는 침대로 변하는 그러한 구조죠. 네, 뒷부분 해치를 내리면 이제 바닥에 테이블이 되는 이런 구조고요. 자, 2.0 에코블루 디젤 엔진이고요. 4인승이고요.
자, 솔라티 캠핑카. 이번 전시회 이제 나인 캠핑카에서 솔라티 캠핑카를 내놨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솔라티 캠핑카에 올라가 볼게요. 자, 솔라티 촬영은 처음이고요. 지금 시트라든가 이런 거는 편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고급스럽고 편하게 돼 있고, 르노 마스터보다도 지금 앞쪽에 계기판이나 instrument 패널들이 더 세련되어 있는 느낌이고요. 기아도 지금 오토매틱으로 돼 있죠. Master 같은 경우는 이제 수동 기어가 거의 대부분이고요. 뒷좌석이 근데 거의 좀 90도로 약간 서 있고, 이렇게 해서 내리고 이렇게 되죠. 자, 뒤에 지금 침실 공간을 보고 계시고요. 자, 화장실은 이렇게 돼 있네요. 샤워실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지금 공간은 타이트하게 돼 있고요. 겨우 서서 지금 샤워를 할 수 있는 정도. 뒤에 침실 공간은 되게 넓게 돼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샤워실 공간을 좀 축소하는 대신에 뒤쪽 침실 공간을 더 넓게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어른 둘, 아이 하나까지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이걸 제끼면은 지금 폭이 굉장히, 솔라티 자체가 지금 폭이 넓잖아요. 일반 스타렉스보다는. 네. 근데 가운데 통로가 좁아가지고 여기가 좀 다니기가 다소 좀 불편한, 그런 건 있네요. 올려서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예. 이렇게. 르노 마스터랑 비교가 될 것 같아요. 예. 자, 르노 마스터랑 이제 비교해 보시는데 아무래도 개조 업체에 따라 또 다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로 잘 보시면 되겠어요.
자, Master 차량에 올라와 볼게요. 자, 요 나인 캠핑카는 뭐 포드 트랜짓, 르노 마스터, 그 다음에 솔라티, 요거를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요. 예, 요거는 이제 Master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예, 수동기어예요. 수동기어. 예. 전통의 수동기어. 솔라티보다는 지금 대시 패널들이 훨씬 더 좀 심플하게 돼 있고요. 약간 상용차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죠. 시트는 똑같이 돼 있네요. 시트는 그 솔라티랑 똑같은 디자인으로 돼 있고요. SK 매직이 들어가 있고요. 예, 샤워 부스는 솔라티보다는 조금 더 넓은 것 같아요. 예. ZV1으로 지금 촬영 중이고요. 침실 공간은 지금 솔라티하고 달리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명이 자야 될 것 같은데 어른 두 명이 빠듯하게 잘 것 같아요. 뒤에 지금 확장형 캠핑카가 아니거든요. 확장형이 아니라서 공간이 이렇게 넓지는 않아요. 예. 아, 근데 이제 위에 보시면은 루프탑이 있군요. 지금 루프탑, 예, 보고 계신가요? 지금 제가 손을 올려서 촬영하고 있는데 루프탑에 두 명 올라가서 잘 수 있게 이렇게 르노마스터의 루프탑을 하면은 확장형이 아니더라도 침실 공간이 윗부분에 이렇게 나오게 되죠. 예, 지금 이렇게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자, 위에 루프탑 모습은 저렇게 돼 있고요. 예, 뒤에는 이제 테이블을 내려서 해치를 내려서 테이블로 활용할 수도 있고, 뒤에는 약간의 수납 공간이 좀 있고요. 자, 루프탑 저렇게 올리도록 돼 있고, 갈수록 캠핑카를 개조하는 데 있어서 활용하는 게 더 넓어지는 것 같아요. 머리들을 이제 제조업체들이 많이 써서 각 회사들 간에 서로 장단점들을 빠르게 벤치마킹 해가지고 제품 구성을 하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포드 트랜짓 전경을 보고 계시고요.